한때 세계의 절반을 자신들의 세력에 넣은 제국은 성령의 힘을 두려워하였고 그 힘이 자신들에게 독이 되는 것을 막고자 제국은 성령의 힘을 다룬 자들을 만연라칭하며 억압해왔습니다. 그렇게 백여 년간 네빌리스와 제국의 전쟁은 끝이 나지 않고 있었는데요. 서로의 감정인 극으로 달한 이 시대에 적이면서도 서로를 이해한 한 남녀가 있었습니다. 때는 약 1년 전 제국 최고의 검사였던 이스카는 네빌리스와의 전쟁을 끝내고 그들과 평화 조약을 목표로 살아가고 있던 한 검사였습니다. 그런 그는 적국의 어린 소녀가 마녀 취급을 당하며 생을 마감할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안타까움을 느꼈고 그녀를 풀어주게 되는데요. 그래, 스쿠나이기 사이때. 제국은 아무리 최강의 검사였다고는 하지만 자신들에게 반기를 드는 그의 행동을 용서하지 못하고 그를 감옥에 넣게 됩니다. 하지만 네빌루스의 압박이 강해지자 더큰 전력이 필요했던 제국은 네빌루스에서 온빙결의 마녀를 막기 위해 일년 만에 그를 감옥에서 꺼내게 되죠. 그렇게 이스카는 자신의 옛 동료들과 함께 적들이 다음 타겟으로 잡고 있는 전선으로 향하는데요 이스카가 전선에서 만난 빈결의 마녀라는 존재는 자신처럼 어린 소녀였죠 아리스마 아리스 설마 당신이 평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맛보세요 대평가 나는 당신을 잡으려고 왔다 누구를 말하고 있는가 죽음 보다 무서운 평가의 아픔을 맛보려고 하지 않으면

그렇게 서로가 같은 이상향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두 사람은 서로에게 운명을 느꼈죠. 이스카는 어쩌면 그녀와 함께라면 자신이 꿈꾸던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빠지며 주말을 보내고자 중립 도시 에인으로 향했습니다. 아세르드. 젤 아테 당신도 유히토. 뭔가 저 어떻게 하셨다. 뭐 구셔구셔니 뇌챘다. 아키스기데스. 앞의 객가 꽤분 눈물머루이みたいだな. あの <목소리> <에>? <목소리> <목소리> 이곳은 중립 도시였기 때문에 그들은 싸울 수 없었고 극장에서 헤어져 따로 행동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어딜 가더라도 만날 수 있었고 심지어 사고와 생각까지 거의 같았습니다. 사키이겐은레네후화고차사탕을네 <목소리> <목소리> 그리고 황청으로 돌아온 앨리스는 여왕이었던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자신이 그와 만날 때마다 시조의 봉인이 깨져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당분간 전장에 출전하는 것을 금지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이 없어져 한결진 앨리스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또다시 중립도시로 향하는데요 그래서 왜 당신이 여기에 있어요? 미술관은 아마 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갈까요? 네 아니, 私はこっちの道にするわアリスどうしてあなたがここにいるの美術館はどうしたの一通り見てきたよでもアリスの姿がないから案内するだめよ敵だけど美術に国境はないそう言ったのはアリスだろス<クー>ル그렇게그들은이곳에서그날전장에서서로가말했던것이진심이란것을알게되죠

彼の真意を反反、いつかと같은생각을하고있었죠今まで宿命とか運命って信じたことないんですけどでも多分また会える気がするからすくずく気が合うのね私たちどういう星の元に生まれてきたのかしらこんな幸せな年があるのにどうして私たちは憎み合ってるのかしらね聞きたいことがあるの

엘리스가 <스> 이번에 그와 만남으로써 그들의 시조 네빌루스의 봉인이 깨진 것이었습니다. 엘리스는 시소... 갑작스런 시조 네빌루스의 등장에 그녀를 설득시키고자 앞에 섰지만 그녀는 오로지 제국에 대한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모든 것을 파괴하려 했습니다. 흥미로워 흥미로워? 나는 이 일은 너와 둘이 결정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요리에 따라 저 녀석이 도속으로 들어간 것에 대단해!

それだけでいいだから信じていいの定格国の君をそのまま走りなさい アリス、さっきの話だけどえ僕はネビリス側にはつかないあ、そうなら、君と私はやっぱり敵ねエリスは何かの答えを聞いていたのですがエリスは一つの一階に何かの音が溢れられているのでそんなにあの剣士が気になるとなればいっそアリス様の望むように二人きりで決着をつけるのがよろしいかとえ、いいの 앨리스는 자신의 마음에 남은 감정을 알고자 이스카를 만나기 위해 매일같이 종립도시로 향했습니다. 다리 3째 그리고 한참을 헤매던 중 그를 찾을 수 있었죠. 이스카? 역시 이키다대국 검시. 마이? 아리스 찾았습니다요. どこかで休憩をと思いましたがちょうどいい場所ですね <S <S 그리고이스카는エリスへシニャーが주는음료를마시게됐는데요이スカ<タッ>、이スカ<タッ>、どうしたのリン中立都市で何を<タッ>違,違うのですアリス様そもそも私から提供されたものなど飲まないと思っていたのです<タッ>見込みが外れたか睡眠薬ではなく猛毒にしておけばリン 기다리세요, 렌코는... 이스카... 그렇게 엘리스는 본의 아니게 이스카를 납치했고 그를 자신의 나라에 있는 어느 감옥으로 데리고 가게 됩니다. 한편, 모든 상황을 지켜본 미스미스가 모든 일을 제국에 보고했고 그를 탈환하기 위한 작전을 세우게 되는데요. 제국은 그저 그를 탈환하는 것만이 목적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꾸미고 있었죠. 대국견 ここはもう王朝の国内だ貴様の味方は一人もいない。口が聞けるからといって大声を出すな。ずいぶん、物騒な監獄だなあのナ。アノシトセニシタマテナントカシノビコそのリシャさんも別行動だしね。リシャイーエンパイアです。アポイントメントは必要でしたか超越の魔人サリンジャー。 제국은 네뷸레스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그들의 여왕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상 최강의 마이너 감옥에서 풀어주게 되죠. 그리고 그 시각. 드디어 세상을 나가세다와. 네리, 나의 기가야. 이스카. 이걸 보고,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악마의 노래? 奇病、怪物の顔が浮き出た朝帝国でそう言われているのは知ってるわこの百年戦争が続いている原因は正門か違うだろ僕は帝国でアリスは王朝どちらの国に生まれたか愛入れないのは思想と立場だなら私の正門なんて気にも留めないと何を今更エリスは그에게미움받지않고있다는것을확인하며안심했고安心한자신の모습에서 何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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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っで何 君はお願いに答えてくれるこんな時に渡すなんて礼儀知らずと思うだろうけどリンがいない時に渡しておきたいの君から借りたものはその私が汚しちゃったからだけど気に入って手に取ってもらえることを願ってるからじゃあね、いすか <laughs> 그리고이스카エリスが돌려준손수건에서그녀가자신을어떻게생각하는지알게 안데こんな것이에 까なかった다. 즉, 서진 이스카는 현장에서 동료들과 만날 수 있었고 자신의 검을 돌려받으며 놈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소노사마대마다 오려온이라무가. 나라바 고로였다마 네리, 욕耐ってく 이스카. イスカはノムをチオジモテチマン、キノワタシンチキゴジャタンピョンワンカメンチキシソチイスカワテジョウハゼスタジテンデ、ソニニゲタスコトダテテ 약속을 하다시다요. 그래도 이긴가? 그렇게 그들은 언젠가 모두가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태어난 것이 다른 서로를 믿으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